오빠는 살면서 지금이 가장 행복해. 지금도 믿기지 않아. 내 앞에 펼쳐진 지금의 상황이 아직도 너무 꿈만 같아서 제주도까지 와준 나의 소중한 50명의 사람들 앞에 이렇게 나의 마음을 편지로 읽으며 그리고 내가 더 앞으로 마음껏 사랑할 수 있어서 마음껏 행복할 수 있어서 오빠는 지금이 가장 행복해. 그리고 앞으로도 너와 함께 우리는 계속 행복할 거야. 오빠를 끝까지 믿고 사랑해줘서 너에게 모든 진심을 담아 고맙고 사랑합니다. <목소리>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. <laughs> 어느 곳이든 그대가 here bringing me back to the cold beer sun and the times we had. Something I could never forget is the way you said I love you, babe. Driving in our car, making all our plans, could have pressed pause forever. I don't want to miss 장가 어머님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보 입자. 서로가 살아온 이제까지의 삶을 인정하며. 같은 곳을, 곳을 바라보고 행복한 가정을, 가정을 꾸려나가겠습니다. 우리 양가 부모는 늘희들이 행복하게 자살할 때 항상 원할게. 상우나 자영아 사랑한다. 아무쪼록 시련이 날칠때천꼭 잡아주고 서로의 편이 되어주어라. 사랑보다 믿음을 귀하게 여겨라. 앞으로 남은 시간들 평생 사랑하자. 하늘 땅 바다 가족. 친구들 앞에서 약속할게. 오빠의 소울 천사 자연인가. 오빠를 끝까지 믿고 사랑해줘서 너에게 모든 진심을 담아 고맙고 사랑합니다. 그림 같은 me. 집이 뭐 별거겠어요. <laughs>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. 그게 그림이 는 앞으로 평생의 반려자로서 서로 다독여 주면서 back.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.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so 우리 자영이 오늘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. So do we go back? Summertime?